자, 이제 이 차로는 이렇게 사과도 어, 후식으로 이제 어, 몇 개씩 올려놓을 테니까 우리 호빵이가 사과는 잘 먹어요. 기다리세요. 어, 먹으세요, 먹으세요. 그냥 먹으세요. 자, 먹으세요. 먹어. 어, 먹어. 아빠도 먹으라니까. 자, 후식으로 우리 찐빵이는 먹고 가버렸습니다. 과일 안 먹으니까. 어, 사과를 또 이 호빵이 아빠가 또 확인을 합니다. 누가 이제 고기 먼저 먹고 어, 얘들이 사과를 먹나 안 먹나 보, 볼 거예요. 음, 근데 골고루 먹어야 되는데 호빵이는 사과를 잘 먹어요. 음. 사과를 너무 많이 줬나? 너희들 많이 먹고 싶으면 먹고, 먹기 싫으면 음, 안 먹으면 돼요. 그래요. 아, 아빠가 청소할 테니까. 음. 아, 먹방은 먹방이네요. 사빵이는 다 먹어버리네요. 이게. 음, 똑같이 줬는데. 음. 음, 엄마도 다 먹어갑니다. 이제 한 개만 먹으면 에, 다 먹습니다. 사빵. 응? 또 옆에 올까봐 또 역도는 응글 으르렁 되네. 헤헤, 엄마가 또 이제 아, 찐빵이 걸 먹어버리네. 헤헤, 또 엄마 걸 사과를 또 먹어버려요. 사빵이가 아삭아삭 하는 거요. 우리 뚱뚱이 일빵 역도. 응? 그 다음 역도가 이제 에헤, 그걸 뺏어 먹으면 안 되지. 아니지, 아니지, 그건 아니지. 요걸 먹어야지.